뮤, 뮤, 뮤가 실제로 있다니 외계인 아니었어?
에이, 푸름, 뭘 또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
색다른 오빠, 뮤가 실제로 있대요.
뭐? 뮤가? 사실 난 알고 있었어.
어, 어, 푸딩 오빠, 푸딩 오빠! 아, 왜 그래?
나 방금 피카츄가 피카츄가 나한테 전기 공격했어.
어, 피카츄가 어디 어디? 아이 잠깐, 아, 피카츄가 어떻게 공격해? 그 말이 돼? 당연히 없지.
아, 왜 없어?
아이 피카츄는 만화 캐릭터잖아. 만화 캐릭터가 어, 어떻게 푸딩 오빠를 공격해?
아, 만화 캐릭터라도 포켓몬은 있잖아. 아, 뭐 어딘가 있겠지.
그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너 포켓몬스터 핫삼 알아?
오, 핫삼 알아. 핫삼 완전 멋있잖아.
그래, 핫삼. 핫삼 실제로 있잖아.
어? 핫삼이 실제로 있다고?
아, 그렇다니까. 핫삼이 누구냐면, 자,
어, 닮았다. 얘 진짜 실제로 있는 애야?
당연하지. 얘는 악마꽃 사마귀라는 곤충이야. 얘가 바로 핫삼이라고.
어, 악마꽃 사마귀. 이름도 완전 멋있어.
얘는 크기가 삼십 센티미터나 돼.
어, 삼십 센티미터? 완전 크다. 어, 근데 핫삼이랑 악마꽃 사마귀랑 진짜 닮았다. 어, 악마꽃 사마귀 잡고 싶다. 아, 푸딩 오빠, 또 포켓몬스터 진짜 또 누구야, 누구? 어,
<clears throat> 네가 한번 알아봐.
어, 푸딩 오빠! 아, 푸딩 오빠! 완전 신기해. 핫삼이 실제로 존재하다니.
응? 실제로 존재한다니 뭐가?
색다른 오빠, 포켓몬이 실제로 있어요.
그럼 포켓몬스터는 실제로 존재한다고?
어? 색다른 오빠도 알고 있었어요?
당연하지. <clears throat> 잠깐. 자, 얘 봐봐.
어? 어, 얘가 뭐지? 이 포켓몬도 아니고, 이 포켓몬도 아니고, 어? 색다른 오빠, 얘는 포켓몬스터 중에 누구예요?
무슨 소리야? 포켓몬스터라니.
어, 포켓몬스터 아니에요?
푸름이 너잖아. 핑크핑크한 게 못생긴 게 딱 봐도 푸름이 너라고. <laughs>
아이, 뭐예요?
잘 봐, 잘 봐. 똑바로 보라고. 거울 보는 거 같지, 거울.
뭐 보고 있는 거니? 어? 그거 블로그피쉬 아니니? 블로그피쉬요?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물고기 일 위. 그거 포켓몬스터에도 있잖아.
뭐? 이게 진짜 포켓몬스터라고?
어, 정말요? 뭐예요? 그거 그거 메타몽. 네? 메타몽이요? 어, 이렇게 귀여운 변신둥이 메타몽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물고기 일 위라고요? 그래, 몰랐니? 둘이 비슷하잖아. 어, 이렇게 귀여운 메타몽이 블로브 피쉬라니.
왜? 실제 포켓몬 찾았어?
어, 푸딩 오빠, 얘 뭔지 알아?
당연히 알지.
어, 다들 아는구나. 나만 몰랐네.
푸름이 너잖아.
뭐?
너 셀카 찍은 거잖아. <laughs>
아니야, 얘가 메타몽이래.
알아, 메타몽인 거.
어? 어, 진짜 알아? 아, 푸딩 오빠 많이 안다. 나도 하나만 알려줘. 아, 포켓몬스터 실제 모델.
음, 그럼 재롱 한번 떨어봐. 그럼 생각해볼게. 아, 아유, 아유,
푸딩 오빠, 나 도날드 덕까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 진짜, 아유. 아, 근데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상으로 고라파덕의 실제 주인공을 알려줄게.
그럼 고라파덕도 실제 주인공이 있다는 거잖아. 아, 잠깐, 근데 얘 오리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냥 오리면 포켓몬이겠어?
아, 그러네. 아, 그럼 뭔데 뭔데 알려줘.
<clears throat> 이 고라파덕의 주인공은 얘야.
우와, 진짜 고라파덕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푸딩 오빠, 얘 이름은 뭐야?
얘는 오리 너구리야.
어, 오리 너구리가 고라파덕이었더니 완전 신기하다. 아, 근데 푸딩 오빠, 나 딱 하나만 더 알려주면 안 돼? 딱 하나만 더.
그래, 알았어. 그러면 이번엔 이거 어때?
어? 뮤? 뮤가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라고? 뭔데 뭔데?
<laughs> 그건 네가 한번 맞춰봐.
어, 아, 알려줘 알려줘 제발.
아이, 맞춰봐.
아, 제발 알려줘 알려줘.
아이, 맞춰보라니까.
뮤, 뮤, 뮤가 실제로 있다니 외계인 아니었어?
에이, 푸름, 뭘 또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
색다른 오빠, 뮤가 실제로 있대요.
뭐? 뮤가? 사실 난 알고 있었어.
어? 색다른 오빠, 뮤가 실제로 존재하는 거 알고 있었다고요? 어, 그럼 어떤 동물인데요?
그럼 뮤. 힌트는 뮤 글자를 거꾸로 해봐.
거꾸로요? 거꾸로 해보라는 게 무슨 뜻이지? 이렇게 해도 아니고 이렇게 해도 아니고, 아, 뭐지?
푸름아, 그거 돌린다고 무슨 글자가 보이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음, 혹시 모음을 거꾸로 돌려보라는 얘기가 아닐까?
모음? 모음이 뭐야?
에이, 그 미음 밑에 있는 거 있잖아.
어? 이거?
그래.
이거를 거꾸로 돌리면 이거?
그래.
어? 묘? 근데 묘가 뭐야? 묘? 묘?
아, 한자로 고양이 묘.
고양이 묘?
색다른 오빠, 알았어요. 뮤를 모음만 거꾸로 하면 묘예요. 고양이 묘.
오, 푸름 맞췄어. 고양이 묘가 맞아.
어, 그러면 고양이에요?
맞아, 고양이야.
어, 묘가 고양이면 어, 너무 평범한데. 아, 완전 실망이에요.
설마 그냥 고양이겠어? 몬스터인데!
어, 그럼요.
이 뮤는 바로 이 고양이야.
털이 전혀 없잖아요. 혹시 대머리 고양이에요?
맞아, 털이 전혀 없는 스핑크스 고양이야.
어, 뮤가 스핑크스 고양이구나. 오.
오, 대단한데 뮤가 스핑크스 고양이라는 걸 알아버렸다니. 좋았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하나 더 알려주지. <clears throat> 너 포켓몬 마나피라고 알아?
마나피? 어, 나 마나피 몰라.
아, 왜? 얘 있잖아. 어, 마나피.
아, 얘. 얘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말도 안 돼. 얘는 요정 같잖아. 설마 요정이야?
아이, 요정이 실제로 존재하진 않지.
그렇긴 한데. 아, 그러면 이렇게 요정 같은 애가 어떻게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야? 대박.
자, 봐봐. 얘야.
우와, 진짜 이쁘다. 푸딩 오빠, 얘 이름은 뭐야?
바다 민달팽이.
아, 이렇게 이쁜 애는 몬스터도 엄청 이쁘구나. 근데 푸딩 오빠, 아까 피카츄한테 전기 올랐다 그랬잖아. 진짜 피카츄 맞아?
아, 그건
아니, 피카츄가 진짜 실제로 존재하는 거냐고.
너 피카츄가 쏜 전기 느끼고 싶어?
오, 오, 그럼 나 피카츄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이 양손을 이 엉덩이 밑에 이렇게 두고 있어봐.
이, 이렇게?
어, 그렇게 십 분만 참고 기다리면 피카츄가 나타날 거야.
십 분? 대박. 오빠, 피카츄 아직 안 왔는데?
이제 손 빼. 그럼 피카츄가 나올 거야.
어? 진짜? 아, 아, 손 저려. 아, 어.
<laughs> 피카츄가 전기 쏘고 갔네.
아, 뭐야.
<laughs> 웃둥이들 재밌게 봤나요?
참. 포켓몬스터가 실제로 존재한다니까 너무 재밌지 않나요? 오빠, 오빠, 나 다음에 또 알려줘.
알았어, 알았어. 전기 왔지?
어, 아, 짜, 짜, 아.
아이, 똥냄새!
아니야.
똥냄새!
아, 아, 아,